네, 반갑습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 지금 현재 시각은 저녁 일곱 시인데요. 멀리서 함평에서 오신 선생님께서 어, 늦은 선생님께서도 퇴근하시고 이제 스포티지를 한번 보자 해가지고 제가 어, 기다려, 기다려서 이렇게 저희 실내 공간에서 자동차 쇼핑을 하고 계십니다. 어, 지금 추운 겨울인데요. 제가 일하고 있는 엠플러스 우리 모터스는 말이죠. 이 구 층짜리 건물 안에 대략 사천여 대의 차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밖은 엄청 어두깜깜하거든요. 허나 여기는 실내 공간으로서 이렇게 환한 곳에서 어, 자동차 쇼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멀리 함평에서 오셔, 오신 분이지만 저는 차량을 올바르게 소개할 뿐이지, 물론 팔면은 좋죠. 허나 만약 선생님께서 마음에 안 드셔도 저는 그래도 차돌이 김영수와 함께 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기쁩니다. 선생님께서 예전에 차, 자동차를 정비하셨던 엔지니어님이라서 제가 굳이 차량을 꼼꼼하게 안 살펴 보여드리지만 선생님께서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모르는 부분 제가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침수, 침수 차량인지 안 침수 차량인지 보기 위해서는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밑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예.
방전이 다 있을 거라.
예. 알겠어요. 바-, 방전이요? 예. 시동 걸어봐요.
배터리는 어차피 새 걸로 바꿔드릴게요.
예, 그, 예? 새, 새 걸로요?
아, 예, 새, 저, 배터리는 저희가 그 업자 불러가지고 한번 바꿔드릴게요.
예, 중, 이게 중고 아주 좋은 걸로 바꿔주시면 돼요. 네. 와, 그래. 자, 엔진 시동을 크랭킹 시켜서 아, 잘 시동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지금 배터리가, 어, 오래 사용했 나머지 안 되므로 이거 만약에 선생님께서 만족해 하시면은 출고하기 전에 새로운 배터리로 교환해 드릴 계획입니다. 이거는 사 등급 차량으로서요. 지금 현재, 어, 배출가스 제한 장치에 제한에 걸리지 않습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은 이 등급으로서 연비가 대략, 어, 십삼 킬로미터 나옵니다.
아, 그래서 한평소 오신 선생님께서 어, 예전에 자동차 엔지니어님이라서 이렇게 저보다 더 훌륭하고, 아니, 저보다 더 세밀하고 꼼꼼하게 보고 계십니다. 아, 이 차량은 또 썬루프 또한 있네요. 와우. 썬루프는 여름철에 낭만이, 낭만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사이드 커튼도 있습니다. 오. 에어컨 틀어봐요, 에어컨.
예, 에어컨, 그, 에어컨은 필요 없고.
네? 네. 에어컨, 에어컨은 중요한데 선생님께서는 <laughs> 에어컨은 관점이 없으십니다. 허나 더운 여름철에 에어컨이 필수라서 차돌이 김영수는 실내에 들어앉으면은 에어컨이 작동 잘 됐는지 저는 그걸 먼저 보거든요. 야, 타이어 tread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알에스디가 남은 골 깊이가요 한 팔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타이어는 당장에 투자될 곳이 없고요. 뒷바퀴 또한 알에스디가 와우. 브레이크 패드를 보시면은 패드는 조금 남아있고요. 앞 타이어 패드는 팔십 퍼센트 남았네. 팔십 퍼센트. 디스크 편마음 모드는 거의 하나도 없고요. 이게 걸리는 게 없어요. Blow-by 가스도 안 나오고요. 선생님 엔진 룸 보세요. 오래되면은 피스톤하고 실린더 사이에서 연기가 나오는데 이 연기가 안 나오네요. 이거는. 에이비에스 모듈이고요. 참 좋은 게 요즘 나온 차량은 미션 오일 게이지가 없거든요. 뭐 제조사 측에서는 요즘 미션 오일이 잘 나온다 해가지고 이십만, 삼십만 킬로에서 교환한다 해가지고 미션 오일 게이지가 없는데 이처럼 미션 오일 게이지가 있는 게 맞습니다. 얼마 안 되는 그 뭐냐 홀하고 게이지 가지고 제작회사에서는 원가 좀 아끼려고 해. 미션 오일 게이지를 안 만드는데 이게 정상입니다. 미션 오일, 미션 오일이 없게 되면은 장거리 운전하게 되면은 그 고유만의 미션에서 탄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미션 오일 게이지가 있는 게 맞고요. 보시면 사고 유무를 보면은 본네트 간 적이 없고, 제가 곁에서 함께, 와, 함평수 오신 선생님께서는 저보다 더 자동차를 많이 아시는 분인지라 <clears throat> 제가 배울 게 많습니다. 선생님 의자 시신은 어때요? 아, 의자 괜찮습니까?
의자인데 접이식이가
와, 접이식이라서 화물 더 실어지겠네.
그래. 의자 내리기.
세상에 <clears throat> 이게 원래 오인승이지 않습니까? 근데 뒷 의자가 이렇게 확 접어짐으로써 이 인승이 되고 트렁크 공간을 원래 요놈만 쓰는데 여기까지 확보됨으로써 농사일 하시는데 아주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어서 함평에 오신 선생님께서 대만족을 하셨어요. <laughs> 금방 의자가 접혀지는 거 저도 잘 몰랐거든요. 근데 같이 한 일 분 들여다보니까 요 보니까 요 레바가, 레바가 있더라고요. 그 레바를 제낀 게 딱 이렇게 의자가 홀라당 누웠습니다. 사이드 커튼도 있고요. 여름철에 햇볕 차단하기 좋은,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무엇보다도 마음에 드는 건 아까 봤듯이 트레드고, 이게 선생님 <clears throat> 브레이크 패드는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네요. 홈이 원래 이 정도인데 한 팔십 퍼센트 남았고요. <clears throat> 브레이크 패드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어. 네. 그래요. 부족한 김영수의 일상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이제 선생님의 판단에 맡기고 저는 또 이처럼 한 분 한 분께 저의 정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합시다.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심에 고맙고요. 음, 진정성 있고 올바른 마음으로 팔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 차례 선생님께서 함평에서 오셔가지고 여러 차례 보셨는데 어, 차도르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싶다고 합니다.
예,
<laughs>
좀,
예, 그래도 제가 성심성의껏 소개시켜 드렸고 어, 선생님께서 엔지니어님이라서 제가 좀 편했습니다. 그래요.
예, 차- 차값 대비해서, 대비해서 차가 좋고요.
예, 예.
뭐, 흠잡을 데는 없고요.
예.
차, 차가 이, 어디서 타나, 뭐, 부담이 없겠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제가 약속, 약속 드린 대로 요 헤드라이트 복원하고 후방 카메라는 제가 장착해 드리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중, 배터리가 성능이 안 좋기 때문에 배터리 교환, 그리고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선생님이 오, 어, 오신다고 약속 잡, 만나기 전에 제가 기, 다 해놓겠습니다. 그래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